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리얼 100% 제 치질 예방 그리고 저희 똥꼬 관리 강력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년 동안 제가 관리를 해왔고 지금까지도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거고요. 언젠가 유튜브로 잘 정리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제가 원래 늘 하던 대로 원테이크 방식으로 그냥 쭉 밀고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치질이 뭔지는 뭐 설명하지 않아도 알겠지만 이 똥꼬 관련된, 예? 똥꼬 관련된 병이 생기는 거예요. 뭐 밖에 부어서 아프던가, 그게 제일 심하죠. 아파가지고 막 앉지도 못하고, 아니면 안에서 피가 나온다던가 통증이 있다던가, 그리고 팬티에 똥꼬가 이제 튀어나와 있으니까 뭐 똥이 묻어서 냄새가 난다던가 막 그렇죠. 자, 저는 놀랐어요. 아니, 그 TV 보다가요, 현재 대한민국 수술 2위래요, 통계가. 1위는 백내장이고, 즉 알게 모르게 이제 치질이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안 해서 그렇지 다들 치질이 있다는 소리야. 근데 나는 사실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감이 안 됐었는데 말 못하게 다 똥꼬가 <laughs> 아프다는 거예요. 다들 저처럼 해가지고 똥꼬가 안 아프는 그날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자, 잘하면은 절대 안 걸려요, 진짜. 예, 저도 걸렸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많은 조사와 저만의 방법을 찾은 거예요. 자, 일단 걸리는 거 살짝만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자, 대부분 대변 보고 대충 닦는 사람들, 나도 그랬어요. 대충 닦았는데 아시죠? 좀 지나면 막 똥꼬가 따갑고 근질근질한 거. 예. 그러다 보면 막 팬티에 똥 묻고 냄새나고 그렇잖아요. 이게 뭐 저 어렸을 때 그랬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서 있는 사람, 오래 서 있으면은 아무래도 장이 밑으로 삐져 나올 수가 있어요. 뭐 그냥 나오는 거 아니지만 대변 볼 때 습관하고 섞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이제 똥꼬가 차가운 사람, 차가운 이제 돌바닥이나 어디 차가운 데 계속 앉아서 하는 사람들이 특히 좀 많이 걸리고요. 그리고 대변 볼 때 오랫동안 앉아가지고 힘주는 사람. 이게 여기 키포인트는요, 오래 앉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을 주는 사람이에요. 오래 앉아있어도 안 좋긴 하지만 거기에 힘을 주면은 장이 빠져나와요, 밑으로. 그래서 변비에 걸린 사람하고 그래서 이제 같이 엮이는 거죠. 변비 걸린 사람이 보통 빨리 싸고 싶으니까 힘을 빡빡 주다 보니까 거기에 힘이 들어가고 힘을 준 만큼 똥꼬는 자꾸 밖으로 삐져 나오는 거죠. 자, 어쨌든 그리고 또 장이 안 좋아서 화장실 자주 가는 사람, 장 트러블 있는 사람 많잖아요, 요즘에. 예? 민감성, 막 스트레스성. 그러면은 소화가 제대로 안 되고 적당하게 잘 익어서, 예, 잘 이제 나와야 되는데 추룩추룩 나오는 거죠. 그럼 장에 힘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설사 경험해봐서 알잖아요. 예? 그냥 주르륵 힘없이 나올 때마다 이제 똥꼬에 힘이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똥꼬가 아픈 거예요. 장이 아프다는 거죠. 똥꼬에 힘이 들어가겠어요? 그죠? 이렇게 자주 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상태가 안 좋으니까 또 흘러 밑으로 내려오겠죠. 자, 그리고 물을 많이 안 마셔 수분이 적은 대변을 보면서 안쪽에 찢어서 피가 나오는 사람, 염증 나는 사람. 야, 이거는 이제 그 변이 딱딱한 거 있잖아요. 딱딱한 똥. 예? 저도 군대 가서도 많이 경험해봤는데 물을 많이 안 먹고 이제 뭐 변비다. 똥이 안 나온다. 그러면 약간 아차 싶어요. 아, 큰일 났다. 이번에 또 <laughs> 똥꼬에서 딱딱한 똥 나오면 100% 찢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차피 피를 본다 이거예요. 쌀 때마다 똥꼬가 찢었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 안 하는 사람. 운동 안 하는 사람도 이거 되게 웃겨요. 운동 안 하는 사람도 치질 걸리고요. 운동 좋아하는 사람도 걸려요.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리고 케겔 운동 안 하는 사람, 이 사람들도 걸리고. 되게 웃기죠? 그리고 술 좋아하는 사람. 술을 좋아하면 장트러블이 많고, 장트러블이 많다는 건 화장실 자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보면요, 제가 관리하는 방법만 하시면은 안 걸릴 것 같아요. 아무도. 왜? 내가 그러니까요. 자, 시간 더 안 끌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의 20년 노하우 팁 공개합니다. 자, 첫 번째 베스트. 자, 비데가 있으면은 대변 이후에요. 무조건 쓰세요. 예, 따뜻한 물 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요. 저거는 기본적으로 똥꼬 다 씻겨주고, 똥꼬를 따뜻한 물로 안쪽을 쏴서 물 마사지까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예. 자, 두 번째, 비데가 다 있을 순 없잖아요. 그죠? 따뜻한 물 똥꼬 쏘기. 자, 이거 뭐냐? 자, 이게 제가 우리 저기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다리가 있잖아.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변을 보고요. 여기 이렇게 샤워기를 이렇게 대가지고, 예? 이렇게 샤 이렇게 마치 수동 비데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쏴서 닦아주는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샤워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러면은 없으면은 이 대야, 예? 이제 이렇게 물 받치는 이렇게 대야 있잖아. 대야에서 손으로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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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똥꼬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요 두 가지가 가장 베스트예요. 근데 내가 이걸 할 수 없는, 집이 아닌 곳에 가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바로 물티슈를 항상 구비를 하는 거예요. 물티슈 좋아요. 물티슈로 깨끗하게 똥이 안 묻어나올 때까지 닦아준 다음에 뽀송뽀송한 휴지로 톡톡톡톡 닦아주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찬물. 자, 이제 비데도 없고 따뜻한 물도 없고 물티슈도 없어요. 찬물로 해야 되는데, 이게 대야나 샤워기가 있으면은요, 베스트 2처럼, 예, 샤워기나 대야가 있으면은 착착착 해서 닦아주면 돼요. 하지만 그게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이제 아, 난감해. 그럼 휴지를 돌돌 말아서요, 물에 적셔. 마치 젖은 수건처럼. 그걸로 이제 이거는 좀 찝찝한 게 <laughs> 일단 휴지 가루가 똥꼬 주변에 많이 묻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요. 그러니까 똥이 안 묻어 나올 때까지 닦아만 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시 뽀송뽀송한 휴지로 톡톡톡 해서 수분을 제거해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휴지로 닦고 최대한 빠르게 1번에서 5번을 시행. 이게 뭔 소리냐면은 1번에서 5번이 안 돼, 상황이. 그러면은요, 휴지나 휴지에 관련된 걸 닦고선 최대한 빨리 집을 가던가 비데가 있는 화장실을 찾던가 샤워할 수 있는 시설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안 그러면 하루 종일 찜찜함과 그 미끈미끈하다가 땀이 나서 여름에는 땀이 나서 그 똥꼬 주변이 미끈미끈하던가 아니면 거기가 이제 간질간질하다던가 막 아주 그냥 짜증 나요. 예. 그래서 1번부터 5번만 그냥 꾸준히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절대로 치질이 걸리지 않습니다. 제가 저렇게 이거 20년 동안 한 다음에 효과를 보니까요. 일단 제가 이 뒤에 경험담이 다 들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탈장처럼 창이 똥꼬가 삐져나와서 막 팬티 막 묻고 냄새나도 이런 게 없었어요. 하나도 없어요. 예, 20년 동안. 그리고 당연히 외치핵 안 생겨서 똥꼬 통증 없습니다. 제가 일을 한 번 앉으면 막 10시간 동안도 앉아서 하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서서 할 때는 또 하루 8시간 동안 서서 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 걸려요. 자, 그리고 장시간 이렇게 이거 장시간 일해서 장시간 서서 일하든 앉아서 일하든 안 걸립니다. 자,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저 되게 좋아해요. 술도 좋아하고 맵고 매운 거 좋아해요. 특히 이런 거 먹어도요. 옛날에는 걱정했어요. 매운 거 먹으면 무조건 치질 100%였어요. 그냥. 예, 어렸을 때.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운동할 때 힘 빡 줘도 상관없어요. 예, 장 쪽에 트러블이 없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화장실에 앉아서 저는 30분, 1시간 동안 해도 똥꼬에 힘만 안 주면 돼요. 예, 똥꼬에 힘만 안 주고 천천히 일 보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뭐예요? 요거 비데, 따뜻한 물, 물티슈, 찬물 요걸로만 처리만 잘 해주신다면은 오래 앉아도 상관없어요. 힘만 안 주면 돼요. 오랫동안 앉아서 힘을 계속 주고 있으면은 탈장처럼 이렇게 밑으로 똥꼬가 삐져 나오니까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그런데 힘을 안 주고선 천천히 볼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일단은 제가 20년간 느낀 게 뭐냐면요. 똥꼬를 청결히 한 다음에 면역력이 증가한 것 같아요. 감기가 안 걸려요. 예, 각종 질병이 잘 안 걸려요. 코로나는 걸렸어요. 너무 강력하니까. 근데 코로나 이후에 그 전부터 또 그 후도 그렇고 잔병이 생기질 않아요. 손 잘 닦고 똥꼬만 잘 닦아도요. 예, 절대로 질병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이 똥꼬가 청결하지 않으면은 이제 곧 죽는다고 하잖아요. 고양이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똥꼬가 이제 불결하면요, 애들이 병이 잘 걸려요. 그런 것처럼 인간도 똑같은 것 같아요. 동물이잖아요, 동물. 그죠? 그래서 관리만 잘하면은 절대로 걸리지 않고 병원 갈 필요 없어요. 수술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수술해봤자요 또 재발해요. 관리 안 한 사람들은. 제 방식대로 하면 절대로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제는 이 뒤에는 저희 20년 동안 어떻게, 20년 전에 왜 이렇게 경험이 생길 정도로 했는지 극복기, 경험담을 할 건데 좀 똥꼬 얘기, 똥 얘기가 자주 나오니까 듣기 싫은 분들은 요 앞에 내용까지만 해서 건강한 똥꼬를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제 경험담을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난 치질에 대해서 잘 몰랐죠. 당연히. 제가 20대 때는요, 이제 인터넷 보급되던 그런 시대예요. 자, 그런데 평소에도 이제 변비가 심했었어요. 예, 워낙 폭식하고 잘 안 씹고 그런 식습관 때문에 그랬고, 화장실에 앉아가지고 만화책을 오랫동안 봤어요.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 어느 날, 똥꼬가 이제 이렇게 힘을 빵 주고 있는데 똥꼬가 나온 거야. 근데 처음에는 모르죠. 휴지로 닦으니까. 근데 따가워. 자주 그러니까. 그러다가 아니 팬티를 입었는데 어느 날 벗으면 이제 똥꼬에 팬티가 묻잖아요. 나는 어렸을 때 그 애기들 있잖아요. 초딩 때나 유치원 애들 이럴 때 팬티 입었다가 벗으면은 똥꼬 묻어있잖아요. 그건 이제 진짜 잘 안 닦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고등학생 시절에도 중학교 시절에도 당연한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아, 왜 나는 이제 대변 보고 똥을 잘 닦았는데 왜 묻지? 왜? 했는데 깨끗이 닦아지지 않는 거야. 인간이 휴지로요. 아무리 똥 싼 다음에 닦아도요, 결국 미세하게 똥꼬 주변이랑 엉덩이 쪽에 묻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습하던가 땀이 많이 나던가, 특히 저는 허벅지가 두껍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나요. 그쪽에서 땀이 이제 말라서 굳어있던 똥꼬를 이제 부적부적하면서 그게 냄새가 나고 팬티에 묻고 이제 간지럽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걸 몰랐죠. 이때 가서 누가 알려줘 이거를. 예? 그러니까 모르면 바본 거예요. 요즘같이 이제 과학시대, 유튜브가 다 알려주고 인터넷이 막 알려주고 이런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누구한테 뭐 물어보기도 쪽팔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처리를 했었어요. 자, 대학교 시절로 이제 넘어갑니다. 자, 술을 엄청 많이 먹죠. 그죠? 불규칙적이고 이제 처음 먹는 술이니까 이렇게 해서 막 자극적인 거 먹고, 그러니까 치질 뭐 달고 살았죠. 아프고 말을 안 하지만 피 흘리고 고통 받았죠. 예? 자, 요렇게 있던 그 시절이었고요. 자, 군대 가서 훈련소에서요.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데 논산훈련소였거든요. 17일 만에 데뷔를 봤어요. 왜? 긴장하고 훈련 빡세고 생전 처음 겪는 경험 때문에 고통스럽고 그래서 변이 안 나오더라고. 난 인간이요.
17일 동안 똥이 안 나온다는 건다 진짜. 이때 경험을 해봤어요. 예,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이었는데 17일 동안 안 나왔다는 거예요. 당연히 17일 만에 변 볼 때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 막힐 정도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겠죠. 진짜 장이 다 빠져나오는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이때도 이미 당연히 찢어졌죠. 예. 똥도 엄청나게 나오고 딱딱하고 막 피 보고 외치핵 생기고 훈련소 때부터 치질 생겨 정말 고생했어요. 자, 자대 배치 이후에도요. 이등병 때는 짬밥이 안 돼가지고요. 화장실 똥도 빨리 쌌어요. 내 시대에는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변비가 심했고 이등병 시절에 이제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힘을 빡 주고 빨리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거의 탈장 수준이지. 예. 그래서 외치핵이, 그러니까 장이 밀려 나와서 외치핵이 생기고, 맨날 피, 그러니까 이 군대에서 주는 밥이 되게 뻑뻑해요. 물하고 아무리 같이 먹는다고 해도. 그래가지고 변비가 되게 심했단 말이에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피도 많이 흘렸고 외치핵도 생겼었고 통증 때문에 막 앉아서 보는 근무도 못했고 모두가 다 이랬어요. 근데 이거를 누가 알려주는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군대 가기 전과 가기 후 대처법이 있어요. 그럼 나도 저걸 대처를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했어요, 나름대로. 저는 이렇게 항상 해결책을 찾는 스타일이라. 자, 일단은 고딩, 그러니까 대학교 새내기 시절까지 고딩 때, 요때 어떻게 했냐면은 <laughs> 군입대 전에는 이렇게 해결했어요. 일단 대변을 눌 때 아프잖아. 이게 뭐, 그러니까 똥꼬에 힘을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야. 뭐 케겔 운동하듯이 똥 쌀 때. 그럼 어떻게 돼요? 똥이 잘근잘근 이제 <laughs> 밀가루 반죽되는 것처럼 굵고 딱딱한 똥일수록 더 똥꼬에 힘을 줘가지고 막 어떻게 버무리는 거야. 얇고 연해질 때까지. 마치 소가 여물을 먹는 거 먹어가지고 <laughs> 부드럽게 한 다음에 되새김하는 것처럼요. 더럽죠? 어떻게 살라면 그렇게 해야지. 똥꼬에서 피가 흘리고 아파 죽겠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살살 하다 보면 어쩌다가 피가 안 흘리면 오 다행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 정도로 피가 자주 났기 때문에 아프고, 그래서 점점 가늘어지게 해서 똥 나올 수 있게끔 반죽을 해서 쌌어요. <laughs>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나름 유용했지만 안에서 찢어지는 느낌은 여전했고 따끔따끔하면 또 피 흘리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모르던 시절에 다행히 원래 그 똥에 들어온 질병이 많잖아요. 근데 내부 그 똥꼬 안쪽에서 찢어져가지고 피가 맨날 흘렸던 건데 각종 질병이 전혀 안 됐던 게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 시절에 그래도 뭐 아팠던 게 좀 있어요. 뭐 갑자기 어디가 아프고 그랬던 것들이 있었는데 혹시 이것 때문에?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모르잖아요. 그때는 과학이 뭐 발달했다고 쳐도 이 지금같이 발달하진 않았으니까 원인 불명이니까.
자, 두 번째. 자, 대변을 본 다음에요. 야, 이때는 몰랐잖아. 지식이 없으니까. 샤워기를 이제 일단 이때도 샤워기로 똥꼬를 좀 이렇게 쐬주면서 손가락으로 밀려나온 이제 똥꼬를 이제 안으로 밀어 넣었어요. 다시 안쪽으로, 최대한 안쪽으로 쑥 밀어 넣은 다음에 거의 관장 수준이지. 넣은 다음에 똥꼬에 힘을 빡 줘서 못 나오겠어, 얘네들은. 그렇게 힘을 꽉 주고 있으면요, 안쪽으로 들어갔어. 그러다 조금 다시 또 조금 밀려나와. 처음에 100%였으면은 그 다음에는 <laughs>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똥꼬가 이렇게 있잖아요. 아우 씨, 이렇게 있는데 이 똥꼬가 이렇게 이제 탈장이 되겠다. 이게 나온 거야. 그 손가락 이렇게 집어 넣는 거지. 예? 어떻게 해서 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만큼만 나오는 거야 이제는. 또 집어 넣어 더. 그러면 이제 살짝만 된 거지. 이 상태에서 똥꼬에 힘을 빡 주는 거지, 힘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일단 강제로 안에 집어 넣어버린 거지. 특히 이 외핵 있잖아요. 아까 저기 보자. 요거 외치핵 생겼을 때는 안쪽으로 넣어도요 펴 하고 나와요. 마치 혹처럼 생겨가지고 되게 아파요. 예, 여기가 핏덩어리가 이렇게 이제 뭉쳐있는 것처럼 되게 아픈데 이걸 또 밀어 넣고 어떻게 해서든 했는데 좀 엎어져 있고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군인 입대 전에 손가락을 어떻게 집어 넣어가지고, 근데 일단 이렇게 했는데 병원은 안 갔어요. 수술도 안 했고, 운이 좋았던 건지 아니면은 내가 살살 만져가지고 안쪽으로 집어 넣은 게 다행이었던 건지, 집어 넣고선 이제 방에 와서 엎어져가지고 똥꼬에 들어가라 똥꼬에 들어가라 이렇게 했어요. 예, 귀여웠던 건지 더러웠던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나름 선망했고 병원 안 갔습니다. 자, 이제 군대 제대 후가 달라집니다. 자, 군대 제대 뭔 소리냐면은 내가 이제 1, 2등병 때는 변비가 생기고 똥꼬가 찢어지고 치질이 걸렸지만 이제 상병이 되니까 제가 도서관에 가가지고요 치질 대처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민간요법도 다 찾아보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똥꼬 쪽을 따끈따끈한 그 훈증기 방식 있잖아요. 근데 그 훈증기 할 수가 없잖아, 군대에서는. 그랬더니 뜨끈뜨끈한 물로 세수대에다 받아가지고 똥꼬를 대고 있으면은 똥꼬가 쏙 들어가더라고. 예, 그 치핵이요, 쏙 들어가요. 되게 웃겼어요. 바로 따끈따끈한 물로요 똥꼬를 지지는 거였어요. 야, 이거 무식하면서도 되게 강력한 효과였어요. 요걸 기반으로 해서 제가 똥꼬 관리가 제대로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효과, 정말 가장 빠른 효과는요, 일단 우리 똥 쌀 때 힘 빡 줘가지고 튀어나왔던 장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똥꼬 끝에 있는 그 주름진 그 좀 삐져나온 장, 그걸 방치하면은 그게 외치핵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아프고 통증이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가 외부에 노출이 되면 안 되거든요. 장기 안쪽에 있는 장기라요, 살 안쪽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깥쪽 공기에 노출이 돼서 팬티가 있다고 쳐도 밖에 나와 있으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외치핵 생길 징조, 요게 사라져요.
뜨거운 물로 하면 일단 걔네들이 금세 작아져요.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피가 풀린다고 해야 되나? 거기가 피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덩어리가 졌던 게 점점 풀리고 안쪽으로 쏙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요 방법이 제일 일빠따고 가장 좋았어요. 그래서 제대 이후에 이제 아까 말한 베스트 방법을 관리하면서 사라졌고, 요때 요걸 기반으로 해서 아, 따뜻한 물로 지져야 되고 똥꼬는 물로 닦아야겠구나라는 방법이 생긴 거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지저분했던 치질 극복 이야기가 원테이크 방식으로 돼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드럼 얘기는 끝.